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보브 단발을 해서 볼륨 빵빵하게 뿌리를 넣어서 보브 단발 펌을 제가 지금 시작한 지도 지금 몇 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요. 아직도 많은 디자이너 선생님들이나 원장님들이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볼륨을 넣어서 싱을 넣는 방법과 많은 방법을 다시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이런 머리는 숱을 없는 분들이나 숱이 많은 분들이라도 나이가 먹으면서 이목구비가 변화되기 때문에 살려야지만 마음에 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많은 분들이 찾는 머리고요. 그리고 또 남자들이나 젊은 층에서도 약간 변형을 해서 더 굵은 노트로 말거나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펌을 하게 되면 드라이로 말려서 약간만 손질을 해줘도 정말 예쁜 스타일, 조금 전에 먼저 보여드린 그런 스타일들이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또 대부분들 어머님들은 머리가 죽지 않아서 너무 좋다고들 말씀을 많이 하세요. 가끔 부시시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3개월이 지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결코 저렴하지 않는 펌이기 때문에 오래 계시다 보면 끝이 신이 살려놓은 곳이 끝으로 나와서 약간 좀 부시시하게 보이거든요. 그런 분들의 불만은 있지만 3개월에 한 번씩 한다 그러면 절대 불만은 없습니다. 대부분들이 이 머리를 하기 위해서 멀리 부산이나 포항이나 또 제주도에서까지 오실 정도로 선호도는 굉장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 노를 말았고요. 그 속에 사이사이 이렇게 작은 노트로 5개에서 7개까지 나누어서 아주 작은 노트로 정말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이렇게 말고 나서 노트로 와인딩을 해주면 약간 컬이 생기는 듯 하지만 말리고 나면은 그냥 보브 단발 생머리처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펌을 하고 나서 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리게 되면 컬이 없어지는 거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브 단발 펌을 하기 위해서는 머리에 따라서, 지금 이 고객님은요 머리 결도 좋으시지만 곱슬기가 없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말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결이 너무 건강하기 때문에 더 굵은 걸로 말지 않고 더 작은 걸로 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노를 결코 크지 않는 노로 말았고요. 지금 속에 보시겠어요? 아직 샴푸하기 전인데요. 속에 보면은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안에가 다 싱을 넣어서 사라져 있죠. 그래서 어떠한 아이롱 펌이나 드라이로 아무리 살려도 이런 느낌의 볼륨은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롱으로 펌을 하거나 뿌리 펌을 하거나 또 다른 요즘 노뚜가 굉장히 여러 가지 많죠. 그런 걸로 해도 잠깐은 보통 한 15일 정도 이 정도는 예쁘지만 두 달, 석 달까지 가는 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컬 보이시나요? 이런 정도의 컬이 있어야지만 말렸을 때 놀 스트레이트처럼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여러분께 이렇게 자꾸 보여드리는 거는요. 펌을 하고 나서와 또 펌을 하고 나서 감았을 때, 그리고 또 펌을 하고 나서 말랐을 때의 느낌이 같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이 정도는 나와야지만 빵빵하게 죄송합니다. 지지대를 받치듯이 밑에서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머리가 아주 죽지 않고 빵빵하게 내가 정말 살려야 될 곳만 양옆에 top 부분, 백 부분을 많이 살려서 이렇게 해놓으면 머리형 그대로 이렇게 삽니다. 어떠세요? 말리면 정말 예쁠 것 같죠? 작게 말면 상한다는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작게 말아서 상해 보이는 거지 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펌을 해놓고 나서 나중에 다시 다른 펌을 할 때 펴보면은요, 그대로 상하지 않고 아주 결이 좋은 머릿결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결과물이 이 고객님이세요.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V자까지 그으면서 사진을 찍어 주셨는데요. 사실 고객님, 처음 오시는 고객님들은 제가 이렇게 애프터와 before를 찍고 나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찍는데요. 처음 오신 분이라서 나중에 찍어서 하기 전에 모습은 없으세요. 굉장히 곱슬머리였는데요.
고객님 머리가 펌하기 전에 요즘 보기 힘든 아주 강한 컬에 꼬불꼬불한 펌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먹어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건 볼륨 빵빵하게 싱을 넣는 머리가 아니면 이렇게 생머리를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다시 한번 싱을 넣은 볼륨 빵빵 보브 단발 펌을 소개를 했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다시 한번 여러분께 제 영상 사랑해 주시고 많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었습니다.